우리는 여태까지 성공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지금 세계 상위 단 일 퍼센트가 전 세계 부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도 진짜 판을 흔드는 사람들은 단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우리와 무엇이 다를까요? 더 열심히 일해서일까요? 단지 더 똑똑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사고법, 즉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단순히 시험 문제를 잘 푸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우리가 배우는 지식체계를 설계하고 사회 시스템을 만들고 기존의 룰을 파괴하고 혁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그들은 개념을 설계하는 사람들이죠. 그렇기에 부자가 되기 위해선 단순히 공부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학습을 토대로 나만의 인사이트를 통해 새로운 개념을 설계하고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하죠. 즉 기존의 사고법을 한층 도약시켜야 합니다. 오늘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가진 사고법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 글라이더형 인간과 비행기형 인간의 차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사고방식이 오히려 우리를 하위 구십구 퍼센트로 고정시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걸 이해하려면 글라이더형 인간과 비행기형 인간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우선 글라이더형 인간은 자기 힘으로 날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해 주어진 지식을 흡수하는 데 익숙하고 기존 룰 안에서 잘하는 사람이 되려 하고 문제를 잘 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죠. 예를 들어 빌보드 차트 일 위를 목표로 하거나 수능 만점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분명 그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결국 누군가 만들어둔 발 안에 올라탄 훌륭한 글라이더일 뿐입니다. 반면 비행기형 인간은 스스로 비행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새로운 개념을 설계하고 기존의 시스템을 뒤흔들 수 있고 룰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룰을 만들어내는 것을 즐기며 문제를 단순히 푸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문제를 정의하고 세상을 바꾸는 해결책을 만드는 데 집중하죠. 스마트폰이라는 개념을 창조한 스티브 잡스, 화성 식민화를 꿈꾸는 일론 머스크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생 글라이더 인간이 되는 법만 배워왔습니다. 당연히 단숨에 스티브 잡스나 일론 머스크가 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비행기형 인간으로 바뀌는 것은 분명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비행기형 인간으로의 시작을 저와 함께 해보시죠. 이 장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지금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시스템이라는 사실 인지하고 계신가요? 즉, 세상은 룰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룰을 만든 사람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매일 쓰는 스마트폰 누가 설계했을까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 플랫폼 누가 이런 생태계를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돈, 그리고 자본주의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 모든 것은 누군가가 설계한 것입니다. 즉, 우리는 이미 누군가의 룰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냥 이 게임의 참가자로만 살 것인가요? 아니면 새로운 게임을 설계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요? 비행기형 인간이 되려면 단순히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설계하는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을 설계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삼 장 가장 중요한 힘. 세상을 설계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질문하는 힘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주어진 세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 익숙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대로, 부모님이 가르쳐준 대로, 사회가 만들어 놓은 틀 속에서 살아가죠. 그런데 이 틀이 정말 정답일까요? 비행기형 인간은 세상의 틀을 의심합니다. 그리고 그 의심 속에서 질문을 틔워내죠. 예를 들어볼까요? 왜 돈은 통장의 디지털 숫자에 불과해졌는데 이렇게 큰 가치를 가질까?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장에 다녀야 한다고 생각할까?
왜 우리가 배우는 교육 방식은 수십 년째 바뀌지 않았을까? 이런 질문들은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시스템을 다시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던지는 순간 우리는 기존의 룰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룰을 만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질문하는 순간 우리는 설계자가 되는 것이죠. 사 장 질문하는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질문을 던져야 할까요? 첫 번째 원칙은 당연한 것일수록 의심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당연한 것처럼 보였던 것들을 의심한 사람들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자동차는 부자들만 가질 수 있는 사치품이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죠. 자동차는 비싼 것이고 대중이 소유할 수 없는 물건이다. 하지만 헨리 포드는 질문했습니다. 왜 자동차는 부자들만 가질 수 있어야 하지? 모두가 자동차를 쉽게 가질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에서 출발해 그는 대량 생산 방식을 도입했고 그 결과 자동차는 대중화되었습니다. 질문 하나가 자동차 산업 전체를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들을 의심해보세요. 왜 하루 여덟 시간씩 일해야 할까? 왜 학교에서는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을까? 이 질문들이 여러분을 비행기 인간으로 만들어줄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문제 정의에 집중하세요. 항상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제대로 던지는 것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핸드폰의 발전 방향은 버튼을 더 많이 추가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죠. 폰을 더 발전시키려면 버튼이 더 많아야 한다. 하지만 스티브 잡스는 질문했습니다. 정말 버튼이 필요한가? 버튼 없는 핸드폰은 가능하지 않을까? 그 결과 아이폰이 탄생했습니다. 모두가 버튼을 더 추가하는 법을 고민할 때 그는 아예 버튼을 없앨 방법을 고민했던 것이죠. 질문을 다르게 던지는 순간 세상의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있다면 그 문제가 정말 해결해야 할 문제인지 생각해보세요. 비행기 인간이 되려면 문제 해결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자체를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오 장 세 가지 사고 원칙. 많은 질문을 하다 보면 결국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디어들을 정말 잘 발전시키기 위해서 알아야 할 세 가지 개념을 소개할게요. 첫째, 아이디어는 쥐어짜는 게 아니다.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아이디어는 열심히 고민해서 만들어낸다. 하지만 이건 완전히 틀린 생각입니다. 진짜 천재들은 아이디어를 짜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뇌가 스스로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집중하지 않을 때 가장 많이 떠오르고 인간의 뇌는 문제를 붙잡고 있을 때보다 잠시 놓아두었을 때 더 효과적으로 작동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고민할 문제를 골똘히 생각하되 그 한순간에 답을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샤워, 산책, 낮잠 등을 통해 생각을 숙성하는 시간을 만드는 거죠. 포인트는 생각을 숙성한다고 인지만 하고 고민은 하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 몇 시간 혹은 며칠 후 다시 문제를 보면 놀랍게도 더 완성된 형태로 떠오를 거예요. 즉, 비행기 인간은 아이디어를 짜내는 것이 아니라 아이디어가 자라도록 환경을 설계합니다. 두 번째 사고 원칙, 생각은 숙성될 때 강해진다. 우리는 늘 빨리 결론을 내려야 한다는 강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문제일수록 빠르게 답을 찾으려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래 고민한다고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즉, 중요한 문제일수록 시간에 구애받으면 안 된다는 의미죠. 오히려 생각을 내려놓고 시간을 두었을 때 우리의 뇌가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갑니다. 실생활 팁으로는 고민거리는 밤에 입력하고 다음날 다시 보는 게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즉각적인 결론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믿는 거예요. 우리의 뇌가 문제를 정리하도록 푹 냅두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그저 믿어보세요. 마지막 원칙은 망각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더 많이 기억해야 한다? 이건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진짜 똑똑한 사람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뇌는 쓰레기 같은 정보까지 저장하려고 하면 진짜 중요한 걸 기억할 공간이 없어집니다. 오히려 이렇게 해보세요.
하루의 끝에서 정말 중요한 다섯 가지 정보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려보는 거죠. 여러분의 망각 시스템을 믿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그 문제에 진심이었다면 우리의 무의식이 가치관이라는 필터링을 거쳐 내게 정말 중요한 인사이트를 뽑아줄 겁니다. 결론! 이제 당신이 설계자가 될 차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가진 힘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그들은 세상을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설계 가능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더 나은 질문을 던지고 문제를 새롭게 정의하는 사고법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기존의 룰을 따르며 글라이더형 인간으로 살 것인가요? 아니면 새로운 룰을 설계하는 비행기형 인간이 될 것인가요? 이제 더 이상 단순히 문제를 푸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대신 문제를 정의하는 사람, 새로운 시스템을 설계하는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한 가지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가? 이 질문이 여러분을 변화시킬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껏 배운 사고법은 사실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한 단계 더 내 생각을 도약시키고 싶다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사고 구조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책 생각의 도약을 추천합니다. 전 세계 이백오십만 부가 팔린 베스트셀러이자 일본 명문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읽은 책으로 유명하죠. 여러분이 가진 사고의 한계를 깨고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방법을 다룹니다. 혹시라도 나는 그냥 지금처럼 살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마 이 책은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생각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싶다면, 사고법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다면 생각의 도약을 통해 여러분의 사고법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사고를 한 단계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